네, 안녕하십니까. 게티비 이티스타 상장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멘탈 치유 맞게 마셔요 이러시네요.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많이 이겼어 많이 이겼어. 그래도 아까 그 허무하게 그 인성질하는 새끼한테 진 거 빼고는 어, 괜찮게 하고 있어요. 이러면 팔 barrack 이후에 technical한 운영 들어가죠. 올인 말고 technical하게 bunkering 압박 플러스 factory 플러스 어, 뭐 starport나 뭐 bionic 운영까지 들어가는 운영을 보여주지. 안다. 여기 여기가 의외로 안 들키더라고. 여긴가? 하여튼 여긴가 여긴가 하여튼 안 들키던데. 여기 가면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 가면 이렇게 가서 잘 안 들키는 것 같던데 아닌가? 들어갑니다. 일단은 이걸로 상대방의 앞마당 멀티 살짝 견제, 상대방 가난하게 만들어 주면서 본진에 이제 factory 올라가 주면서 이제 운영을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제 상대방의 어 그런 가난 가난한 싸움에서 어 승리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nkering 이후에 factory 이후에 낼름낼름. 아, 노트님 안녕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노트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은 서플 하나 더 지어야겠지? 서플 하나, 그리고 정찰 에스씨브이 하나 더. 여기서 여기서 정찰 한번 가보자. 자, marine 뽑으면서 정찰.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면서 사를 발견했다. 이제 벙커 지을 자원 남기고 가스 들어가면서 어, 한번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님 안녕하세요. 박수원님. 자, 여기 없고, 보통은 앞마당 가져가는데 앞마당 안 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되면 거의 뭐 지진데요. 웬만해서 분들 앞마당 할 거란 말이지, 그치? 어 좋아. 어우 좋아. 어 어우 좋아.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좋아? 기가 막혔고요. 상대방. Wow, spawning pool 타임 받고요 여러분들. 어우 좋아 좋아 얘들아 좋아. 에스 많이 투자하지 말고 딱 여기서 어 벙커 딱. 그 다음에 overlord overlord overlord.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overlord 야메떼. Overlord 어떻게 할 거야? 어, overlord 잡아야지. 지어져요. 이거 지어집니다. 잘해봐. 지어지는데? 어우 잘 막았네? 아싸, 드론이나 잡아야지. Mechanic 들어가요. 나머지는 다 본진 들어오고. 야! 드리블! 자, 에스씨브이 축구 많이 했다 형. 건메시다 건메시. 자, 들어갑니다. 자, 공을 몰고 들어가는 marine! 어이 씨발 졸라 많네.
아싸, 컨트롤 지렸다. 아싸, 아싸, 드론 잡는다. 아싸, 아싸, 아, 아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싸, 이득 봤다. 드론을 많이 잡았다. 드론을 많이 잡았다. 드론을 많이 잡았어. 그 다음에 상대방 지금 저글링으로 압박 올려면은 어 좀 걸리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입구 쪽에서 막아주도록 하면서 에스씨 뽑아놓으면서 운영을 들어간 거거든요. 많이 잡았어. 상대방 에스씨 많이, 아니, 드론 많이 잡았어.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서 집중해야 됩니다. Overlord를 잡아냈다라는 거 진짜 큰 거 같아요. 그죠? Overlord를 만약 못 잡았으면 진짜 힘든 경기를 할 수 있었는데 Overlord를 잡아내면서 경기가 좀 쉽게 풀리고 있어. 좋아. 링이 많아. 링 많네. 링 많아. 링 많으니까 나가요. 상대방 일단 나가고 원팩 원스타 들어갑니다. 그래서 레이스로도 또 압박을 해줘야지. 기가 막혔고 커버 좋았다. 그리고 Vulture 찍어내면서 Starport 딱. 그 다음 Starport로 이제 상대방 압박하면서 여기서 상대방을 어떻게 생각, 어떻게 어, 상대할지 계산을 해야 돼. Bionic으로 민다? 아니면 뭐 또 dropship을 이용해서 견제를 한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가지 플레이 중에 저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이걸 할게요. 자,
What do you want? I read you, sir. Oh, is that it?
Vulture.
Yeah? No problem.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 서플. 에. 아, 존나 아까워. 아, 죽었다. 아, 아까워. 아, 아까워. 아깝다.
What do you want?
Bionic 갑시다. Bionic. Bionic 가서 레이스를 압박을 한 다음에 bionic 본진 drop을 가는 거야. 어, 그거 괜찮은 것 같아. 그지? Bionic 본진 drop. Wraith로 일단 봐요. 레이스로 일단 보면서 천천히 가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서플이 막혀서 약간 좀 안쓰럽지만 아, 그래도 bionic 본진 drop을 통해서 이득을 한번 봐보시죠. 상대방도 되게 잘했어요. 대처 되게 잘했고, 그죠? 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래서 아직 긴장을 해야 돼 내가. 그지? Overlord 하나만 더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보자 보자 보자.
본진 봐요. 본진. 본진. 사람이 어떻게 운영을 들어가고 있는가. 가스, 가스, 가스! 가스! 앞마당 가스. Lair 올렸다. Lair 안 올렸네. 히드라 뽑는다. 히드라 뽑는 build. 히드라 뽑는 build. 히드라 뽑는 build. Dropship 쓸만하죠? 쓸만하죠? 견제할만하고 쓸만하고 압박할만해요. Dropship 갑니다. 자, 할만해. 이거 dropship 쓸만한 상황이야. 충분히. 그렇지. 그 dropship 두 개? 두 개네 레반가? 근데 두 개 확실해. 두 개는 진짜 확실해. 두 개는 실패할 확률 제로야. 할만하다. Dropship을 간다. Dropship을 가서 상대방을 흔든다. 사실 lair를 안 올라갔기 때문에 dropship 아프거든요. 자, 분명 아파요. Hydralisk 뽑고 있긴 한데 dropship 두 개로 확, 화끈한 drop을 들어가 버리면은, 자, 이거 좀 많이 잡고 있고, 어? 의외로 당할 거, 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나쁘지 않아? 자, 자, 담배 쓸 여자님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로만 보고 있다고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Research complete.
시간 되실 때 보니, 보는 거죠. 그죠? 예, 고맙습니다. 그냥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한 거죠. 많이 잡았어. 사 킬이면은 사백 원 잡은 거잖아. 엄청 많이 잡았는데? Drop 두 개 분량, 두 개 물량을 통해서 압박을 들어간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 다음에 Vulture mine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람의 추가적으로 오지 못하게 만들고, 자, 그러면서 본진을 쑥대밭으로 만들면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서 운영이 들어간다.
Enough minerals.
근데 이걸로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지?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걸 어떻게 막지? <laughs> 이걸 어떻게 막지? 물음표 나오지 않나요, 여러분들? 난 그런데. 자, 하나 못 탔지, 그지? 하나 딱 태워주면서 갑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혹시나 오는 거는 mine으로 막고, mine과 벙커로 막고 들어갑니다. 가요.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어떻게 막냐? 막을 수 있습니까, 사네바? 사네바 본진으로 떨어지는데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사네바 이거? 물음표! 자, 들어가면서 Hydralisk 열심히 뽑고 있는데 히드라로 상대할 만한 병력이 아니에요!
Research complete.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파이어배, 파이어배, 스팀팩 업그레이드, 스팀팩 했고, 스팀팩 했고, 스팀팩, 스팀팩과 marine, 스팀팩과 marine. 자, dropship 돌아, 돌아주면서 dropship 돌아요, dropship 돌아요, dropship 돌아요. 병력 다 잡았으면 사네바 본진. 기가 막힌 bionic, 기가 막혔고 기가 막힌 콤비네이션, bunkering, vulture 이후에 화끈한 이런 공격까지 이어지면서 사네바 결국 지지를 치네요. 제제. 후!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와, 잘했네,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아, 나디밤티님 별풍선 십팔 개 감사합니다.
식빵같이 생긴.